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팔십칠 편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제팔십팔 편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즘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살롬! 주님 안에서 문안드립니다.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팔 편 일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내게는 하소연할 하나님이 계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죽을 만큼 힘들고 견디기에 너무 버거워 헉헉거릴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기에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께만 울부짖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너무도 기막힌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든 상황에서 더 늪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은 자신의 처지를 들어주고 해결해 줄 수 있는 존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주위의 사람들과 조건들을 의지한들 잠시 잠깐의 위로와 해결책은 될 수 있지만 완전한 것이 될 수 없게 한숨 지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분께 전폭적으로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고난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알기에 날마다 주님을 향해 두 손 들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난 중에 평안을 얻게 하는 것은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오직 주님께 부르짖는 기도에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어릴 적부터 당한 고난 속에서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매일 아침 하나님을 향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아픔과 상처를 솔직하게 토해내고 있습니다. 고난의 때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친구들이 떠나가는 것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교훈을 얻게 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외치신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고난의 때에 성도는 그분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당할 때 마음속에 있는 아픔과 상처를 모두 토해내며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성도의 특권인 것입니다. 매일 아침 또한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는 모든 문제 해결과 하나님과 깊은 영적 성숙을 가져옵니다. 절망을 토해내고 소망을 채우는 기도의 힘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우리 가정에는 하소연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끝날 것 같지 않은 고난 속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주님을 대면하기 원합니다. 사면초가와 같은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